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 사정을 많이 하면 나는 몸이 좀 약해진다, 기력이 빠, 기력이 빠진다, 허해진다 라는 이런 선입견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한병규입니다. 저는 우리 문기혁 선생님하고 같이 강남구 신사동에서 열심히 진료도 하고 수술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남성과학회, 대한남성과학회에서 가장 주목받고 촉망받는 남성과학 분야 젊은 연구자이신 고려의대 안순태 교수님을 모셨어요. 교수님 간단하게 인사.
아, 네, 인트로 소개 너무 과찬 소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에서 어, 비뇨의학과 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안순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교수님, 그 성에 관해서, 네, 성, 성행위나 성에 관해서 다양한 썰이 참 많은데 어, 특히 남성 사정과 관련해서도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작년에 학회에서 교수님께서 정말 어, 너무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강의를 엄청 임팩트 있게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사정과 관련된 이런 낭설이 좀 은밀한 주제이다 보니 또 과도하게 또 에로틱한 상상도 더해지고 상상력이 많이 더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 교수님 모시고 남성 사정과 관련한 팩트 체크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너무 좋은 주제네요.
네.
너무 좋은 주제.
네, 제가 이렇게 찾아봤더니 중국, 그러니까 동양도 물론이고 서양 로마 시대 문헌에도 이게 뭔가 남성의 정액이 몸에서 빠져나간 그게 생명의 정수다.
네. 네.
그래서 생명력과 건강이 좀 쇠해진다, 사그라든다, 건강에 안 좋다.
네.
그게 고대부터 뭐 중세까지는 계속 이어지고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정이, 사정을 자주 하면, 많이 하면 남성의 기력과 건강이 악화시킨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게 맞나요, 선생님?
어, 이게 어, 실제로 지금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 사정을 많이 하면 나는 몸이 좀 약해진다, 기력이 빠, 기력이 빠진다, 허해진다 라는 이런 선입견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주변에 일반인들 친구분들이라든지 아니면 환자분들한테도 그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아, 사정을 나는 매일매일 하는데 괜찮아요? 어, 이래도 내가 내 건강에는 해롭지 않나요? 라는 걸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이제 팩트만, 이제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어, 이거는 아까도 말씀 주신 그런 역사적인, 어떻게 보면 이런 문화적이고 종교적인 어떤 금기시되어 왔던 어떤 자위행위라든지 뭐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어떤 잘못된 과학적인 어떤 지식에 근 그래서 어떤 예전부터 내려오는 낭설 같은 거고 솔직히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오히려 어 규칙적인 사정이라 할 때는 규칙적인 사정을 할 때 신체적, 정신적으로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을 또 준다는 오히려 그런 연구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어서요. 오늘은 제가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잠깐 돌발 질문이긴 한데요.
네.
그 적 그러면 적정한 사정 횟수라는 게 사람마다도 다르고 다 다를 텐데 어느 정도면 과하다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요? 어느 정도 사정은 빈번한 사정은 좀 과하다. 교수님께서 이제 진료하실 때.
어 저는 사정 자체가 뭐 "과하다."라고 표현하는 어떤 목적이 있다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제 그 여러분들이 사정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내가 사정하는 목적이 그 이세를 가지기 임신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럴 때는 우리가 이제 적정 금욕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한 이 일에서 칠 일 정도의 금욕 기간을 정해 가지고 이 정도의 금욕 기간으로 이제 그 사정 빈도가 더 적거나 많으면 안 되겠죠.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그 어떤 목적일지 모르겠지만 뭐 매일 하는 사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뭐 특별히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어 말씀 주신 그 내용 중에 사정에 굉장히 집착을 한다든지 과도하게, 그러니까 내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의 어떤 빈번한 사정, 그런 거라면 문제가 있죠. 횟수를 떠나서 어 나는 하루에 몇 번을 막 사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내 일상생활이나 내 직장생활이나 이런 것들 해하고 뭔가 정신적으로 어떤 뭐 과도하다 그런다 그러면 그거는 좀 줄여야 되는 거일 것 같습니다.
음. 그 매일 하루 한 번이라면 모르겠지만 이거를 뭐 탐닉하는 수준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네. 나오지도 않을 겁니다.
네.
네네.
그래서 뭐 정신 건강에도 사정이 정신 건강에도 좋고 신체 건강에도 이렇게 해가 되진 않지만 너무 과도한 거는 좀 안 좋겠다, 요런 얘기를 말씀을 먼저 드리고, 교수님께서 작년에 강의해 주신 내용 중에 사정과 전립선 암과의 관계에 관한 연구가 있었어요.
네.
그걸 소개를 해주셨는데 전립선이 정액의 일부를 만들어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사정과 전립선 건강 연관이 있나요?
이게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자마라고 하는 이제 세계적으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잡지죠.
미국 의사협회지죠.
어 네.
네네네.
거기 그 거 그곳에서 발표된 연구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유럽 비뇨기과 학회지라고 그래서 우리 비뇨기과 쌤들 사이에서는 또 굉장히 또 영향력 있고 굉장히 또 뭐 유명한 또 그런 이제 학술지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어떤 연구들을 했냐면 월 어 매일, 그러니까 월 한 이십일 회 정도 어, 사정하시는 분들과 뭐 한 주에 한 번 내지는 그 좀 많게, 그러니까 월 사 회 내지 일곱 번 정도 사정하는 분들을 쭉 코호트 분석, 그러니까 이제 쭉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분석을 해보니까 어떤 차이가 있느냐, 전립선암이 발생하는 차이가 좀 있었다라는 그런 흥미로운 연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왜 그런가? 근데 이제 저자들은 단순히 사정이라는 것이 어떻게 전립선암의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사정을 많이 한 그룹이 전립선암의 위험이 네.
네. 맞습니다. 사정을 매일 정, 매일 일 회 정도 하는 거죠. 월 이십일 회 이상이니까. 네.
규칙적인 사정이 전립선암 위험을 낮추는 이유가 뭘, 설득할 수 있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비뇨기과 의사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이건 궁금해요. 어떤, 어떤 기전으로 이걸 하냐. 근데 이제 그 저자들이 밝힌 바에 의하면 규칙적인 사정이라는 게 이제 결국에는 사정이라는 게 전립선 내부의 그 분비물 있죠. 그 분비물이 사정할 때 이십, 삼십 퍼센트가 전립선 내부 분비물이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결국엔 전립선 내부의 분비물도 빠져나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분비물이 어떤 걸까요? 그 분비물이 어떻게 보면 독성 물질, 그리고 발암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물질도 섞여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빼낸다라고 이제 주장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전립선 내부에 이제 그런 물질들이 쌓, 쌓여 있으면 면역 기전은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전립선에 암이 자라고 있을 때 뭔가 면역 기전이 발생해가지고 암을 억제를 시켜야 되는데, 어, 전립선에 분비물이 많으니까 면역이 억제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암이 더 잘 자라겠죠. 그렇다면은 분비물을 없애서 다시 면역 기전을 활성화시켜야 된다. 그러는 의미로 이렇게 표현을 그 주장을 하드, 하시더라고요. 꽤 의미가 있는, 네, 주장이었습니다. 이론이었습니다.
남성이 규칙적인 사정을 하려면 어느 정도 건강 상태가 좀 담보가 돼 있어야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 논문을 좀 찾아보고 건강 관리를 좀 하시는 분들이 또 사정도 규칙적으로 하실 수 있고 또 그래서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셔서 전립선 암의 위험도 좀 낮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러한 인자들 역시나 참고가 될 겁니다. 이제 어느 정도 사정을 규칙적으로 하는 환자분들, 사람들은 뭔가 좀 더 건강인일 거고, 근데 전립선암이란 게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한 사람은 안 걸리고, 그리고 기력이 없는 사람은 걸리고, 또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꼭 그런, 물론 그 인자도 충분히 이제 포함이 될 거이지만 그래도 좀 더 강력한 인자들이 또 사정이라는 것들이 또 그렇게 또 해석을 할 수 있더라고요.
네. 그 이게 전립선 암 예방을 위해서 사정을 매일 한다? 그거는 O일까요? X일까요?
오, 뭐 많은 이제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는 많은 이제 뭐 행동요법이나 그 다른 이제 그 생활습관 교정이 있죠. 뭐 근데 동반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다면 뭐 사정을 오랫동안 안 하는 거는 몸에 득이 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비뇨기과 의사라고 생각을 해봐도요. 계속 그런 것들이 쌓여 있는 거니까 연구처럼 뭐 월 이십일 회 이상을 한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어도 뭐 이, 삼 일 내지 한 번 정도는 아무래도 사정을 통해서 이렇게 배출해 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선생님, 그러면 이제 남자는 어쨌든 수정 기능이 중요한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어, 잦은 사정이 이제 젊은 분들에서 너무나도 이제 자주 사정을 하면 정액의 질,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정자의 상태에 영향을 좀 미치나요?
어. 그리 그 정자의 상태를 최적의 상태를 그러니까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 사정 기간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라는 건데, 솔직히 생각해 보면 이제 우리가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어 정자의 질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유지하기 위한 그 금욕 기간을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어 주로 이제 정액 검사를 하기 전에 나의 최적의 정액 상태로 검사를 받도록 권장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금욕을 하거든요. 그게 보통 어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그 일은 이틀에서 칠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틀보다 더 짧으면 아무래도 사정의 어떤 그 수라든지 농도가 좀 줄어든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확한 본인의 정자 기능 평가를 좀 하기 힘들어서 그런 게 있고요. 그렇다면 칠 일 이후에는 왜 그러냐? 칠 일 이후에는 뭐 사정이 어떻게 좋아지냐? 칠 일 이후가 되면 너무 금욕을 오래 하다 보면 역시나 정자의 질에도 영향을 주는데, 정자가 수나 농도뿐만이 아니라 정자의 어떤 그 싸고 있는 막이라든지 디엔에이라든지 그 내부 부속물 이런 것들이 산화질소, 산화 스트레스를 좀 받는다고 해요. 너무 오랫동안 그 배출되지 못하고 너무 오랫동안 이제 성숙된 상태에서 이제 이 친구들은 나가려고만 하는데 계속해서 몸 안에 있으면 산화 스트레스, 산화 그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이제 디엔에이 손상이라든지 이런 걸 일으켜서 오히려 그 정자의 질을 좀 떨어뜨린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검사는 며칠간 이제 참아야 되는 전통적인 기준이 이제 절대적인 거는 아니지만 검사를 위해서는 그렇지만 이제 일상생활에서 어, 뭐 유연하게 결정하는 게 좋겠다.
네.
그래서 잦은 사정이 꼭 정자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너무 오래되면 안 좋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정자의 질을 유지하시려는 목표가 뭡니까? 아기를 가지려는 게 목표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뭐 단순 사정에서 정자의 질이 중요하진 않은데 결국에 내가 정자의 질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너무 오랫동안 금욕하는 건 좋지가 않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사정하는 것이 오히려 정자의 질을 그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정과 뭐 자위가 될 수도 있고 사정에 관한 속설이 있는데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어, 사춘기 친구들이 어, 사정을 많이 하면 키가 안 크나요?
네. X.
X.
네. 다 얘기해도 되나요? 이게 왜 그런지.
네, 네, 얘기해 주세요.
네, 간단하게 얘기 좀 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글쎄요, 이게 뭐 그 어 사춘기 부모님께서는 뭐 속상할 수도 있겠죠. 뭐 우리 아 우리 아들이 나이가 아직 어린데. 어 근데 이제 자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춘기 때 어떻게 보면은 건강한 성장의 한 그 일환 과정이라고 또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고요. 어 키가 뭐 안 큰다 뭐 이런 것은 아무래도 속설인데 아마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은 너무 이제 사정이나 이런 거에 좀 집착한 행태를 보여서 뭐 다른 일상생활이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무너져 있는 게 아닌가. 그런 게 아니면 전혀 예 문제가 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똑같은 얘기인데 사, 사정을 많이 하면 공부 못한다.
음. 아, 이것도 X인데요. 이것도 이제 그 잡생각이 많았으면 사정을 떠나서 예 그냥 이제 네, 맞습니다.
학업에 집중을 못한다.
그런 거의 일환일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너 그 뇌세포랑은 상관이 없는 것.
뇌세포가 사라지거나 뭐 치매가 되거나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네.
성장판이 일찍 닫히거나 그런 절대 아닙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해하셨던 게 흥분을 많이 하면 정액량이 많아진다.
음.
이거는 O일까요? X일까요?
어. 맞을 이거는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우리가 이제 솔직히 이제 정액량이라는 거는 정해져 있지는 않죠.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예. 개인적으로 마찬가지고 어 내 몸 상태에 따라서도 정액량이 많다 적다 그건 개인 간의 개인 기분 자기한테도 베리에이션이 있을 건데, 흥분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떤 그 전이나 뭐 이런 기간이 좀 길어질 거고, 그렇다 보면은 몸에서는 계속해서 사정이라는 게 갑자기 어디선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제 어떤 어 성생활의 어떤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누적돼서 축적이 되고 그것들이 이제 배출이 되는 거니까, 흥분을 많이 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그 기간과 과정이 좀 길어진다면 양은 짧을 때보다 아무래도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남성이 자위할 때랑 성관계 시 예, 정액이 달라지나요? 정액이 혼자 할 때와 파트너가 있을 때 정액이 달라지냐, 그거를 인터넷에서 갑론을박이 있었나 봐요.
네. 그래요?
어, 네.
어 저는 일단 X 쪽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예. 근데 제가 잘 모를 수도 있고요. 예. 자위랑 성관계가 정액의 어떤 양이라든지 뭐 질이라든지 이런 게 달라진다는 어떤 과학적인 근거나 이론이 좀 제 머릿속에 떠오르지는 않아 가지고 일치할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내 정액의 양이나 뭐 질이나 이런 거를 영향을 줄 수 있는 인자는 내가 어떤 식으로 사, 어, 사정을 했는지 그거보다 뭐 자위든 성관계든 그거보다 내가 지금 현재 처하고 있는 뭐 몸 상태라든지 뭐, 뭐 주변의 어떤 다양한 관계라든지 뭐 아니면 나의 호르몬 변화라든지 내 몸 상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더 영향을 주니까요. 단순히 뭐 자위랑 성관계 어떤 형식으로 내가 흥분해서 사정을 하게 되냐 그 두 가지는 큰 차이는 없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네.
교수님 작년에 강의하실 때 어, 사정과 수면의 질이, 질과의 관계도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 내용도 잠깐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남성의 우리가 이제 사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측면을 좀 보고 있는데 어떻게 남성의 사정이 수면의 질을 좋게 하냐 나쁘게 하냐 이런 것들을 이제 본 연구가 있었는데 파트너와의 어떤 이제 사정이죠. 파트너의 만족스러운 성관계 후에 이제 그 수면을 취할 때 수면이 이제 우리가 보통 빨리 수면에 취해지고 충분한 수면을 취했다, 만족한 수면을 취했다라고 이제 대답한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음, 만족스러운 성행위 후의 사정은 어떻게 보면 수면의 질을 향상을 시켰다라고 이제 정리한 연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왜 그럴까? 근데 이제 왜 그럴까라고 우리 항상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왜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사정할 때 나오는 이제 호르몬들이 옥시토신이라든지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들이 있어요. 근데 이 호르몬들이 우리 어떤 긴장 완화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도움을 주는 호르몬입니다. 그러니까 어, 스트레스를 안 받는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어떻게 보면 그 이유가 그러면 어때요? 잠이 잘 오죠. 예, 스트레스 많으면 잠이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호르몬들이 나오니까 잠이 잘 오는 거고 실제로는 그 코르티졸이라고 하는 그 스트레스 호르몬 자체도 우리가 사정 시에 낮춘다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스트레스 완화가 되니까 잠이 잘 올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 만족스러운 오르가즘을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 그 만족스러운 오르가즘이 우리 뇌의 그 보상 기전에 해당하는 부위에 또 깊이 관여가 돼 있어가지고 오히려 더 잠을 또 잘 잘 수 있다고 또 하네요.
음.
네.
그러면 영화나 드라마에서 부부가 부부관계 후에 남편이 등 돌리고 먼저 쿨쿨 자는 거는 생리적인 현상일 수도 있겠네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성생활이, 성관계였다라고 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은 또 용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문현답이네요. 교수님 너무 좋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결론을 내, 내자면 사정은 남성 건강에
해가 되지 않고 오히려 신체적, 정서적 안정과 또 많은 유대를 위해서 정말 어떻게 보면 규칙적인 사정은 남성 건강에 오히려 이롭다.
이롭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교수님 모시고 또 더 좋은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 이제 일반인분들이 그 남자 사정에 대해서 뭐 이렇게 잘못된 그런 낭설이나 이런 거에서 오해가 좀 풀렸으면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사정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와 소통하실 수 있어요. 제가 여쭤보고 답글 열심히 달아드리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교수님께 이거 부탁드려도 될까요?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